안녕하세요, 윤반장입니다. 자, 12월 9일자로 업데이트된 KB 시세를 전해드리고 한 주간 새로 업데이트된 실거래가 그리고 네이버 호가의 변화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님께서 제가 말이 조금 빠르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평상시보다 조금은 더 느리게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B 시세 보실게요. 진건지구 먼저 시작합니다. 다음 지금지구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지구, 진건지구, 다산신도시 아파트들 모두 다 한 화면에 모아봤습니다. 자, 한꺼번에 보시면은요, 이번에는 다른 때에 비해서 좀 파란색이 유독 더 많다는 점이 눈에 띄실 거예요. 그리고 하락폭을 좀 보면은요, 여기에 하락폭도 평상시보다 조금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은 하락폭이 이렇게 크지는 않았었는데, 이 이편한 세상 자이 같은 경우에는 3,000, 3,500씩 모든 타입에서 KB시세 하락이 있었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단지 같은 경우는요, 한 1,000, 2,000, 1,500 이 정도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 모두 다 진건지구에서 조금 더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까만 글씨인 부분들은요, 사실 그동안 거래가 거의 없었던 매매 거래요. 매매 거래가 별로 없었던 단지 같은 경우에는 KB시세에서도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실거래가 한번 보실게요. 우리가 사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실거래가입니다. KB시세는 대출에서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지만 현재 실제 거래되는 시세를 파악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를 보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한 주간 새로 업데이트된 실거래가들 제가 이런 색 갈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까만색 글씨 부분들은 지난주와 동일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일주일 사이에 새로 신고된 실거래가가 없는 곳들은 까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새로 업데이트된 단지가 이렇게 네 곳이 있었는데요. 하나 매매 중에서 볼 것은 여기 힐스테이트 다산 66 전용 66에서 7억 1000에 거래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전세 거래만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하나 조금 말씀드릴 것은 여기 반도 같은 경우에 전세가 3억 3천이라는 매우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른 단지들을 보면은 4억대로 또 거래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여기는 84예요. 여기는 심지어 66이고요. 근데 여긴 82가 3억 3천 이렇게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건 무슨 단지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큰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단지보다도 조금 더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최근에는 대출입니다. 대출의 유무에 따라서 가격대, 특히 전세 가격대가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비해서 지금 대출, 기존에 내가 받았던 그 융자금을 남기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융자가 있는 집에는 우리 안 들어간다고 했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전세 보증보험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좀 안전하게 대출이 있는 집에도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기기도 했고요. 또 하나는 기존에는 되게 저리로 낮은 이자를 내면서 지금 대출을 받으셨는데 지금은 융자가 엄청 높잖아요. 이자가. 지금 새로 대출을 일으키게 되면 갚아야 되는 이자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기존에 받으셨던 대출을 그대로 유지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출을 남겨놓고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하고 또는 대납을 해주고 전세 계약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출이 많으면은, 이건 사실 많진 않았습니다만 대출이 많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더 낮아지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는 대출을 남긴다고 하더라도 그 금액대에 따라서 또 전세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출을 조금 더 많이 남길 경우에는 전세를 더 싸게, 대출을 조금 남길 경우에는 약간 더 비싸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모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대출이 조금 많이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전세를 하지 않고 월세로 거래하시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모든 월세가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 그런 경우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은 네이버 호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호가에서도 상당히 조금 많이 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59 타입처럼 작은 사이즈일 경우에는 호가가 6억 원대부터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84라고 하더라도 7자로 시작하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7억 원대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자로 시작하는 경우가 예전에 비해서 좀 자주 보이고 있다라는 것도 관찰이 되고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이렇게 한마디 보태드릴게요. 융자에 따른 임대차 가격. 우리가 네이버만 보고서 그냥 쭉 훑어보시면은 아, 전세 가격이 지금 3억 중반이면 되는구나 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꼭 그렇잖아요. 싼 게 많아요. 근데 내가 찾는 건 없어요. 그럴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든지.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융자 없는 곳에 들어가고 싶고 나는 중층 이상에 들어가고 싶고 이런 조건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조건에 맞추시다 보면은 네이버에서 보이는 최저가 금액과는 다소 좀 벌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일단은 융자가 없는지, 가격이 좀 싸게 나왔다? 그러면 융자가 없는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우리가 실거래가에 찍히는 금액들, 특히 전월세 금액들을 모두 다 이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구나 라고 믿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못 믿을 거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갱신된 계약들, 전에 2년 전에 계약을 했다, 아니 4년 전에 계약을 했다가 2년이죠. 2년 전에 계약을 했다가 만기가 차고 또 2년 계약 갱신을 하시잖아요. 그때는 그 인상폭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딱 5% 상한만 지켜서 계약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약간 좀 뒷자리가 15만 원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경우들도 있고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동일한 가격에 하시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낮은 가격에 전세 거래가 실거래가 찍혔구나 라고 봐서 지금이면 이 가격이면 무조건 내가 물건을 찾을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또 나중에 실망하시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함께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